그래 그래.
아빠. 와, 푸바오다. 아니. 근데 내가 자기만 만나면 광대가 돼. 미치겠어.
뭐해? 멍이가 너무 귀여워요.
저 오늘 한 번도 안 입어본 스타일로 입었어요. 이따가 나가서 한번.
<laughs> 백팩이 너무 귀여웠어.
아, 백팩 귀여웠어?
너무 귀여웠어.
이거 샀거든.
심지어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것 같아서 더 귀여웠어.
아, 진짜 화장품 2개 들어있어.
진짜?
그래서 내가 유미 보자마자 유미, 뭐야? 했더니 <laughs> 엄청 꾸민 새 옷이래.
이 쌤이야. 심지어 깔맞춤이라고.
아, 그랬구나. 둘 다 근데 오늘 새 옷 입었네? 데이트한다고?
어?
나도 이거 새 옷이야.
그러네?
지금은 저희 사랑 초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예!
예! 소리 질러! 커플들마다 본인들의 맛집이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정말 자주 먹는 음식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오늘 축제가 열려서 축제 구경도 좀 할 거예요.
맞아요. 말괄량이 삐삐네?
<laughs> 웬일로 말랑광이라고 안 해?
말량광인가? 뭐가 맞는 말인데?
좀?
원래는 말량광이가 맞는 말이야?
아니, 말괄량이.
영화.
영화 왜?
영화 안 봐 오늘?
아, 맞다. 범죄도시.
리너사이클 좌석에서 봐야 돼.
리클라이너.
혀클리너? 너 재밌구나.
또 해줘.
그래, 또 해줄까?
너무 짠해.
저희 일단 첫 끼는 초밥.
맞아. 아, 일단 밥 먹고 나와서 나 이거 룩북도 찍을래.
아, 좋다.
적당히.
자, 적당히 잡아다 줄 수 있어?
자기 연어 양파 지나가는데?
고마워.
어? <laughs> 많이 못 먹어.
뭐가 제일 맛있어?
문어도 맛있고 양념새우도 맛있고 그냥 여긴 다 맛있어. 다양하고. 맞아. 지나가나요? 아, 가나요? 아, 보내나요?
아, 안 보냅니다. 주세요.
아, 아니.
미치겠네. 체할 것 같아.
다르지?
얘가 보기 좀.
거짓말 치지 마, 진짜. 내 정신 좀 훔쳐갔으면서.
아니야.
배가 터졌어.
<laughs> 나도 배가 터졌어.
약간 배가 터졌어.
깨돌이 옛날에 진짜 좋아했어.
옛날에 이 게임 이기면 따다다다닥 나온 거.
나 진짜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와, 가방 백팩처럼 매줘. 그게 진짜 귀여웠어. 맞아. 소풍온. <laughs> 뽀로로 아니야?
이거 뭐지? 이거 뭐지?
뽀로로 아니야? 이거 도장인가?
아, 도장인가 보다.
어, 살까 하나?
아니? <laughs> 커플링 하나 할까?
어, 난 좋아.
돈 있어?
아니, 없어.
아, 까비. 없어.
어?
징글벨 징글벨 징그러워.
징그러워.
어떻게 알았어?
당연히 알지 뭐. 그리고 이제 좀 자연으로 이제 돌려보내려고요.
아, 맞아. 오늘 이거 어때?
그 친구들.
고기 친구 텃밭 세트 해가지고 이거 다 자란 날 거기 옥상에서 고기 구워 먹자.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그거 가야 되지.
어.
이거 하나 해야겠다.
그래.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나 하나 더 하고 싶지 않아?
그럼 방울토마토 어때?
나 너무 좋아. 진짜 고마워.
방울토마토 이거 하나 사면 되겠다.
진짜 고마워, 멍.
<laughs> 뭐가 고마워. 귀여워.
찍고 있는 줄 몰랐지. 뭔가 나 이거 좀 다 들어주라. 나 화장실, 화장실.
아이고, 아이고. 샀어요. 머리를 반묶음을 하려고 했는데 아씨, 반묶음도 이상한 것 같아. 지금 머리 따은 게 자꾸 풀려서 그냥 또 반묶음 했어요. 맨날 반묶음이야. 얼른 매직을 해야 되는데. 레전드였어?
다시 태어난 기분이야.
다시 더 먹을 수 있어?
응, 밥 먹으러 가자. <laughs>
아빠.
어, 그래, 그래.
아빠.
어서 와.
예, 아빠. <laughs> 근데 과연 요미픽 카페는 어디일까요?
응. 이게 연애 초 같았었으면은 아이스 초콜릿 이런 거 멍이가 먹었었거든. 아, 기억나지? 옛날 생각.
맞아, 기억난다.
옛날 생각 나지, 자기야.
옛날 생각난다, 자기야.
자기야, 사랑해.
나도 사랑해.
<laughs>
<laughs> 진짜 생각난다. 맞아, 나 그때는 초코 좋아했어.
맞아. 그때 초코 좋아해. ABC 초콜릿 환장했었던 시절이 있었어.
니 진짜 신기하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아, 여기야!
어, 맞아, 여기야.
여기 알아.
어, 멍아, 근데 빵이 없어.
헐, 다 나왔어. 치아바타랑
다크 빨미까레.
다크빨미까레?
1인 1음료예요?
아니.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다크 빨미까메 하나랑
네. 치아바타 하나. 드시고 가시나요?
네. 너무 이쁘잖아. 자기 대박이다.
어떻게 할까?
여기, 여기.
여기 괜찮아? 그래. 그래. 그래.
와, 자기 어떻게 이런 데 알았어?
그래.
맛있겠다.
맛있겠지, 맛있겠지.
자기 먹어봐, 먹어봐. 헐.
이런 느낌이야.
신기하게 생겼다.
이게 여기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뭐야? 맛있다.
괜찮지?
와, 신기한 맛이네.
내가 진짜 치아바타 너무 좋아하거든.
내 취향.
다 먹어. 이거 다 먹어.
귀여워. <laughs> 그러나 이게 뭐 축제래.
축제요?
끝난 것 같은데? 몽미.
진짜로?
<laughs> 끝났어.
멍이가 너무 귀여워요.
다 닫았어. 굿즈마켓도 있다.
쪼쭈마켓?
굿즈.
마감 세일합니다. 누나, 엄마가 너 그냥 버리고 가버렸다, 야.
살 뻔했네.
어?
와, 푸바오다. 와, 용바오다.
와.
와, 용바오다. <laughs> 귀여워. 맛있어?
식혜야. 진짜 식혜야.
결정력이 없다. 네가 결정력이 없어.
그,
어금니로 해야 되네.
아니, 맛있지 않아? 식혜 같지 않아?
<laughs> 식혜야.
나만 그렇게 느껴져? 그지, 그지? 고마워. 어? 아유. 싸듬어주면 안 돼, 이런 거.
아, 이거 그치, 그치. 쓰다듬으면 안 되는데. 야, 이거네.
근데 왜 팡 안 터져? 그냥 저렇게 쏘기만 한, 끝났다. 뭐야, 더 해주세요.
나이스.
오! 와! 예쁘다.
나이스.
와! 팬더는 중국 가야 돼. 그래서 유미 너 중국 가야 돼.
미안해, 나 중국 가기 싫어.
<laughs> 세다. 와, 자기 턱관절 되게 건강하다.
어떻게 매운 어묵 뭐 번데기 뭐 먹어봐라. 어떻게?
말어, 말어, 말어.
말자고? 아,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어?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먹어, 먹어, 그럼 먹어.
멍이 안 먹으면 안 먹을래.
아, 먹자, 그럼 먹자. 유마, 나 눈이 나빠서 이 사람들이 노래 우리도 나중에 듀엣 같은 거 하자.
난 너무 좋아. 지금 노래방 갈래?
난 진짜 나이 먹어도 낭만 있게 살 거야. 진짜.
맞아.
원래 그거 알지? 오글거린다는 말 때문에 요새 낭만이 없어졌대.
아, 진짜?
낭만을 추구하면 막 오글거린다고. 우린 낭만 있게 살자.
아, 진짜?
어. 원래 낭만은 오글거리는 거야.
아니. 어.
<laughs> 야, 푸바오. 빨리, 빨리, 빨리 와, 푸바오.
가자. 어, 가자, 형. 와, 진짜 재밌겠다, 그치?
어.
얼마만이야?
새로운 시작.
나 혹성탈출 진짜 팬이거든.
카라멜라지?
응.
승인 완료 시까지 떼지 마세요.
멍이 팝콘이고 이거 요미 팝콘이거든요? 근데 이거 1,500원 추가한 게 훨씬 잘했다.
500원 추가한 거 아니었어?
카라멜은 1,500원.
아, 뭐야. 여기서 영화를 보게 되면 일반 좌석에서 영화를 절대 못 보잖아, 이제.
맞아, 맞아. 팝콘 하나 사서 먹을 때 영화관에서 손 닿으면 설렘.
<laughs> 근데 너 왜 나랑 팝콘 따로 먹었어?
어? <laughs> 이것이 효율이니까. 우리 연애 축제 해보자.
그래.
아, 영화 재밌네. 왜? 영화보다 내 얼굴이 더 재밌어가지고 나 보는 거야?
그치, 영화 볼 시간이 아깝고. 영화 보면 우리 둘 다 서로 얼굴 못 본다고 하면서 그 말 기억나지? 아, 그니까 기억나지? 이 말 했던 거.
기억나. 어.
그지?
어. 아, 너 되게 로맨틱하다.
네가 한 말이야.
어? 아, 뭐해.
아, 뭐야.
<laughs> 어, 맛 섞여.
이건 싫어? 아, 뭐, 하지 마.
<laughs> 아니, 그만해. 여러분 그 영상 아시죠? 할아버지가 할머니 이렇게 너무 귀여워서 놀리는 거.
응.
근데 나는 그 영상을 몰랐는데 유미가 갑자기 그 영상을 보여주면서 우리 미래일 것 같다는 거야.
응.
근데 내가 할아버지야.
응. 그니까.
진짜 나 같더라고.
똑같았지.
어. 장난기 원래 1도 없는 과묵한 사람이야. 근데 내가 자기만 만나면 광대가 돼.
근데 이거 안경 멍이가 닦아줬어?
어.
너무 깨끗하다.
진짜?
센스 뭐야? 뭐야 센스?
이게 에센스야.
이게 센스야?
어. 영화 보고 올게요.
야, 야, 영화는 이렇게 봐야 돼 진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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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야, 독수라! 독수라! 공격해! 아, 이게 이 미디어 세상에서 요새 유튜브가 꾹 누르면 두 배속이 되다 보니까 그 답답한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었다.
괜찮았어.
근데 이거는 모든 영화를 봐도 좀 요새 좀 짧은 게 대세잖아.
아, 어. 나 미치겠어.
뭐해?
<laughs> 아, 깜짝이야. 으, 으.